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엘론 찬양대의 찬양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친구가 시를 하나 써서 보내줬습니다. 짧은 시지만 그것을 또 필요한 구절만 뽑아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마주 잡은 손이 따뜻한 이유는 너의 손아귀에 억류된 날들이 퍼덕이기 때문. 떠오르는 새해는 눈부신 축복, 우리 할 일은 거기 나를 풀어놓는 것. 이 친구는 지금 적도에 있습니다. 적도에서 뜨거운 태양을 바라보면서 새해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손아귀에 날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우리 손이 따뜻하다. 그런데 그 우리가 잡고 있는 그런 날들, 또 날들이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런 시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육신 안에 거하던 그런 생활을 버리고 행복이 되게 하겠다, 기쁜 소식이 되게 하겠다, 복이 되게 하겠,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은총 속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새 생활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이 저희가 읽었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팔복이라 불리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육신 안에 거하던 옛 생활을 이 청산하고 기쁜 소식이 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 가운데서 사는 새로운 생활을 받아들이는 그런 그 지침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는 개신교보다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교황의 행보가 많이 소개되었습니다. 교황이 과감하게 재혼을 하는 그런 커플에게 가서 주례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생의 결혼식에 가서는 주례할 수 없다, 또 선을 긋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례사는 결혼을 통해서 아내는 남편이 남자답도록, 남편은 아내가 여자답도록 도와야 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며칠 전 크리스마스에 이 교황은 교황청이 열다섯 가지 질병을 앓고 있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거기에 앉아있던 추기경들의 낯빛이 다 편치는 않았다는 그런 보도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교황의 이런 노력은 다시는 면죄부를 팔 수 없다는 선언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개신교인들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이 값싸게 그렇게 이 팔아넘겨야 하는 것인지를 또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구약의 그 십계명을 그렇게 교독했고 또 신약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지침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번에가 양의 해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인이 될 수 없으며 우리 사람은 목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돌봄을, 돌봄을 받는 양과 같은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를 사람마다 또 이 말씀을 숙고하면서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또 오늘의 말씀의 지침에 따라서 몇 가지 말씀드리는 것으로 신년의 설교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앙인이요 신학자 중에 본회퍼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알려지고 또 소개되어진 그런 인물입니다. 당시 독일 교회는 루터의 그런 정신으로 종교개혁으로 세워졌던 루터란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신칭의의 믿음이 확고했던 교회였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런 신앙을 가졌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값싸게 팔아먹어 버렸습니다. 히틀러의 그런 나치즘에 굴복해 버렸습니다. 아니, 의인이 믿음으로 그렇게 구원을 받는 그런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힘없이 히틀러의 그런 이념에 굴복해 버릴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참 의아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들은 더 이상 재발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행이었는지 본회퍼는 그 얼마 전에 영국에 가서 로마 카톨릭의 베네딕트 수도원을 체험하게 됩니다. 또 개신교 중에 철저한 그런 개혁을 따랐던 평화주의 공동체에 잠시 같이 있으면서 공동체 생활이 얼마나 끈끈한지를 이제 그곳에서 직접 몸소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독일에 와서 독일 교회가 너무나 힘없이 히틀러의 앞에서 맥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여기에 대항할 수 있는 대항 공동체를 설립해 보겠다. 그리고 그 자기가 배워왔던 그런 공동체의 규율을 적용을 하면서 이제 침묵 기도를 행하고 또 몸소 노동도 행하고 또 한 달 한 번 이상 성찬식을 그렇게 거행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제 만들고 그런 공동체 운동을 시작해 나갔습니다. 이 공동체는 규율은 엄격했지만 또한 따뜻함이 있었던 그런 공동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버스게라는 그런 그 어, 동료를 사귀게 되는데 그 우정이 어, 돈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본회퍼가 끝까지 독신으로 이 생애를 이 마감을 했는데 이 친구가 와의 우정이 큰 그런 그 삶의 원동력이었다고 합니다. 본회퍼는 어려서 음악 교육을 잘 받았는데 자기가 배웠던 그 악기를 잘 연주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즐겁게 만드는 일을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자기 부인의 그런 그 힘든 일도 겪어야 하지만은 또 서로 손을 맞잡고 함께 기뻐하고 행복하게 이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성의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자기 부인의 그런 힘든 여정의 길을 걸어왔다면 이번 새해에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친교가 얼마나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생활인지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회퍼가 그래서 이제 체포되게 됩니다. 그리고 감옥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본회퍼가 나중에 그 형을 언도받고 죽임을 당하게 된 그 죄목은 히틀러 암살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본회퍼가 그렇게 처형을 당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본회퍼가 처형당한 이유는 그가 이런 사랑의 공동체를 지속해 나갔다는 것이 그가 처형당한 죄목이었다고 합니다. 인정받지 않는 이런 대안 공동체, 서로 사랑을 나누는 이런 공동체를 세운 것이 히틀러 정권에도 가장 위협이 되었다는 그런 반증인 것입니다. 본회퍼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에 처형당했는데 처형당하기 직전에 자기가 옥중에서 썼던 모든 서신을 자기 동료 버스게에게 이것을 꼭 보존해달라고 유언을 남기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 친구가 있었기에 본회퍼의 옥중 서신들은 오늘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성의 성도 여러분, 이번 한 해에는 우리 천성의 성도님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친교와 우정을 나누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용서하고 있는가, 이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천팔백삼십팔 년 칠월 팔일에 미국의 칠 대 대통령 앤드류 잭슨 장군이 존 에드가 목사에게 나도 이제 성도가 되어서 성찬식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한 가지를 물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원수들을 모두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앤드류 잭슨 장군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예, 내가 나의 정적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내 뒤통수에서 나를 매도했던 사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나라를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고 있었을 때에 뒤에서 내 뒤통수를 겨냥해가지고 나를 공격했던 사람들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에드가 목사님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숙고를 거듭하다가 잭슨 장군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용서하겠습니다.
내가 전쟁터에 나갔을 때 뒤통수에서 나를 비난하고 상처 주었던 사람들까지도 내가 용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대통령 되자마자 대사면을 내렸습니다. 천팔백삼십팔 년 칠월 십오일 칠십 세의 나이로 앤드류 잭슨 장군은 전쟁터에 지친 노구를 이끌고 생애 처음으로 무릎을 꿇고 성찬식에 참여했고 그의 양볼에는 회개와 기쁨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청성, 천성의 성도 여러분, 우리 새해에는 주님이 기뻐하실 만큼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시작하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성도의 모습을 가리켜서 진짜 착한 성도다라고 그렇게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은 이것이 바로 양과 같이 되는 은혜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를 매도했던 사람들, 우리가 그냥 밟히는 어, 입구에 있는 그 매트처럼 그렇게 어, 밝히는 것만이 전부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수동적으로 밟히는 것만이 착한 양이 된다는 뜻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오히려 그것을 감싸주어서 변화시켜주는 그런 사랑의 능력까지를 우리가 나타내기를 주님께서는 가능하게 하시고 원하시고 계시고 지금도 기뻐하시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타임지에는 베트남 참전 미군 베테랑의 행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척 시어시라는 분이 사십 년 전에 베트남 전쟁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때의 베트남은 대치하고 싸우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베트남은 미국의 교역국이 되었습니다. 육십구 세에 은퇴한 노병은 자기 돈을 들여서 다시 자신이 전투했던 격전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녹슨 탄화를 다 수거합니다. 녹슨 포탄을 다 찾아냈습니다. 타임지는 이렇게 끝맺고 있습니다. 은퇴한 노병에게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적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더욱 철저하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한 싸움을 새해에도 경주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새해 우리가 영성에 있어서도 더욱 철저한 그런 새로운 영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십이월 삼십일 차로 북악산 팔각정을 찾다가 얼떨결에 차로 어디 검문하는 데가 있는데 모르고 들어갔습니다. 들어섰더니 청와대였더라고요. 청와대 진입로에 들어섰습니다. 여기도 경찰이고 저기도 경찰이고. 아이고, 제 집사람하고 같이 동석했던 자녀들은 끄떡도 않는데 저는 갑자기 두려웠습니다. 아니, 청와대 들어갔는데 두려울 일이 사실 없지 않습니까? 여기도 경찰이 보고 저기도 경찰이 보니까 빨리 도망치고 싶어요. 차문을 열고 앞에 있는, 아직도 저한테는 경찰 아저씨입니다. 어이, 경찰 아저씨, 나가는 길이 어딥니까? 바로 나가면 된다. <laughs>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청와대 컴플렉스라고 제가 해보았습니다. 아마 다시 가도 저는 쫄 것 같아요. 다시 가도 저는 거기서 그냥 어, 이 편하게 이렇게 들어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쫄아도 문제가 되지만 너무 긴장감이 없는 것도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절한 우리가 교회 컴플렉스를 가져서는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적절한 긴장감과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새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그냥 교회에 오면은 어, 적절한 그런 그 주님 앞에 찬양, 그런 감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저 뭐 피하고 싶고 또 어떤 때는 너무 교회 예배 자리를 이 가볍게 여기고 싶은 이 양극단을 잘 조절해 나가는 그런 새해가 될 수 있어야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악과 앞에 설 때에 원래는 사람들이 그런 적절한 긴장을 느꼈어야 했습니다. 야, 이것은 함부로 내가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선이었구나. 그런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극단적으로 너무 쉽게 치우치는 그런 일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최근 삼사십 년간 사회 문화의 흐름은 내 자신을 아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왔고, 진정한 적은 내 자아의 적이라는 신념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적으로 너무 쉽게 단정해버리는 그런 못된 감정에 휘둘리는 자아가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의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의 요구까지라도 잘 지키면서 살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 가운데 진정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픈 진짜 우리의 이 마음과 의지와 감정들이 우리를 누르고 있었던 여러 죄책감과 우리의 이 후회, 이것을 다 떨쳐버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잘 표출되어지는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러한 다짐을 하는 귀한 시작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당당히 서는 정금과 같이 단련된 주님의 자녀다운 그런 성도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저는 믿고 말씀을 드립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 세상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은 우리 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라고 말씀합니다. 참 긴장이 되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나만 잘 먹고 살고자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이어트 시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무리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지속적인 다이어트로 건강한 교회가 되는 활동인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이 팔복은 십계명에 비하여 금지 계명이 없습니다. 팔복은 착한 교회가 되는 매뉴얼입니다. 다이어트하는 매뉴얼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신앙의 다이어트를 일깨우는 말씀입니다. 착한 신앙이 착한 생각을 견인하게 되고 착한 생각이 착한 행실을 견인하게 되는 것이 좋습니다. 맹목적인 생존보다는 다이어트 선교에 힘쓰는 착한 교회가 되고자 하는 것이 이천십오 년 우리 천성교회에 나아갈 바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에게서는 늘 완벽하게 실현된 말씀이지만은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늘 하루하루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여정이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하는 그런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저는 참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 생각하고 그래도 두 번 돌아보고 두 번 기도하고 드렸던 예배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두 번 생각하고 두 번 기도할 때에는 굳이 되풀이하지 않고도 한 번의 전원으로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메시지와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새해에는 우리 천성의 성도님들이 더욱 이런 신앙 충만한, 성령 충만한 이 신앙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바라보고 더 철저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하나가 되기를 같이 기도하기를 저는 원합니다. 우리 하나리 교육 또 성경학교 교육에 있어서도 저는 새해에는 교육의 국제화까지를 시작하는 그런 새해를 놓고 기도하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또 모든 모임도 끈끈한 소모임으로 그렇게 생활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협력 선교를 해나갈 때 어떤 모임이든지 우리가 동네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 가지씩을 꼭 실현해 나갈 수 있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새해를 십계명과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영성이 단련되고 우리의 생각이 단련됨으로써 우리의 몸이 더욱 건강해지는 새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